핸드크림 잘 바르네 상환이는. 그죠?
너무 잘 터서.
아, 손이 잘 바르는 게 좋죠. 그거 핸드크림 향 되게 좋은 향 추천해주고 싶은 게 있긴 한데 그거 밤쉘이라고 있거든요. 밤쉘. 밤쉘 알아요? 모르죠?
비싸지 않나요?
네? 아, 조금 가격대가 있긴 해요.
비싸지 않나요?
그게 5만 얼마예요 핸드크림 하나. 좀 비싸긴 하죠. 근데 향 진짜 좋은데. 제가 차에 있는데 한번 가져와 볼게요. 그럼 한번 좀 써보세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봐봐 얘들아. <clears throat> 자, y는 로그 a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라 그랬죠. 그치? 자, 봐봐. 자, 얘 지금 어때? 자, 요걸 봤을 때 추론할 수 있는 부분이 뭐야? A의 밑의 범위가 뭐와 뭐 사이가 된다? 0과 1 사이죠. 감소함수죠. 감소함수. 그치 얘들아? 이해돼? 여기까지? 이해돼요? 다 먹은 거 아니야 이미? 그럼 이거 잘 봐야 돼요. 지금 잠깐만 집중해봐. 밑이 0과 1 사이죠. 그럼 밑이 0과 1 상태, 0과 1 사이인 상태에서 다음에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래. 얘들아 이거 그냥 그래프 개형 그리면 돼요. 그냥 예제 5잖아. 자, 다시 봐봐. 자, y는 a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죠. 이렇게. 맞아 얘들아 여기까지? 그럼 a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니까 자, 얘를 a분의 1의 x승 마이너스 1이라고 쓸 수 있죠. 그치? 그럼 얘는 a분의 1의 범위가 어떻게 돼? 이제 1보다 커지죠. 뒤집어졌잖아. 분자 분모가. 괜찮니? 그래서 얘 그래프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점근선이 밑이 마이너스 1이고 그래프가 이제 증가함수가 되겠죠. 밑이 1보다 크니까. 괜찮아 얘들아 여기까지? 이게 답이야. 개형을 그려라. 할 수 있겠죠? 얘가 왜 y 절편 정도는 찍으라 그랬죠 제가. x에다가 0을 넣으니까 1 나오잖아 이렇게. 1 빼기 1. 그러니까 원점을 지나는 게 맞죠. 이해됐죠? 할 수 있겠죠? 시우 괜찮아요?
네.
오케이. 서진이는? 괜찮아 얘들아? 아, 다른 시우가 지금 몸이 많이 안 좋던데 좀 걱정이네요. 왜? 아니에요?
아, 아프죠.
어? 그럼 왜 웃어요?
아, 어젯밤에 뭐 아프다고.
어. 그러니까 걔 밤에 계속 구토했대요.
음.
지금 많이 아픈가 보네. 자, 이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이거. 자, 봐봐. 자, 여기를 통해서 우리가 좀 부호를 추론해보자. A의 부호, A의 부호보다 A의 범위가 어떻게 돼요? 5-1.
A의 범위 어떻게 돼? 자, 상현이 A의 범위는
0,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이렇게 되지, 그치?
보다 크고 1보다 작고.
첫 번째 이거 잘했어요. 자, B는 부호가 어떻게 될까? 양수가 음수가?
양수.
그렇지. B가 양수가 돼야지 점근선이 지금 보면 봐봐 얘들아, 왼쪽에 있죠? B가 양수가 플러스가 돼야지 X가 마이너스 값이 되잖아. 그래서 B는 플러스가 되는 게 맞아요. 잘했어. 여기까지. 요거 갖다가 얘를 추론하면 되겠죠 이제. 그치? 그러면은 A분의 1은 어떻게 되겠어 다시? 이제 여기서 A분의 1을 추론하면 A분의 1이 1보다 커지죠. 뒤집어지니까. 그치? 그럼 A분의 1이 1보다 커지니까 이거 무슨 함수가 돼? 증가함수가 되죠. 그리고 B도 지금 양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증가하면서 점근선이 양수인 부분은 얘밖에 없죠. 그림 자체가. 얘들아 이해됐어요? 지금 하는 거? 오케이. 자, 좋아요. 자, 2번. 자, 2번 보세요. 2번. 자, 2번. ABC의 대소를 비교하라. 자, 우선 이제 슬슬 한 명씩 수업을 끝내게끔 도와드릴게요. 알겠죠? 제가 풀라는 걸 정확히 맞춘 사람부터 나가게끔 해드리겠습니다.
10까지 해야지 끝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10까지 사실 다 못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적절한 시기에 지금부터 해가지고 슬슬 조기 귀가부터 시작해서 이제 늦은 퇴근까지 이렇게 이제 설정을 좀 하고. <laughs> 갑자기 연습장을 꺼낸다고요? 갑자기 연습장을 꺼낸다고? 그러면 안 돼요. 자, 잘 보세요 이제 얘들아. 알겠죠? 여러분들. 자, 제가 이제 응용 문제를 낼 거예요. 어차피 여기 답이 써 있어서 이거는 지금 약간 신뢰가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랑 비슷한 문제 제가 한번 풀어주고 비슷한 문제를 낼 거예요. 이거를 풀어주고 비슷한 문제를 낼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수업을 잘 들어야 되겠죠?
그러면은 저 위에 걸 맞추면 먼저 가는 거예요?
네?
저 위에 걸 먼저 맞추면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먼저 두 개 맞춰야 돼요. 하나가 아니라 두 개. 그래서 두 개 먼저 맞추면 보내드립니다. 두 개 맞출 때까지. 자, 이제 1번부터 시작할게요. 자, 오른쪽 그림에 1이 아닌 세 양수 ABC가 있죠. 세 양수 ABC에 대해서 다음 세 함수의 그래프를 나타낸 것이다. 세 양수 ABC의 대소를 비교하라고 그랬죠. 자, 이 문제의 지금 발상은 어떤 부분이 되겠냐면, 자, 이렇게 이해를 좀 해줘야 돼요. 자, 이제 5-2번 문제 봐봐. 먼저 맞추고 가세요, 이제. 자, 이제 5-2번 문제 보면은, 잘 봐봐. 요렇게 지금 생각을 좀 할 수가 있어. 자, 뭐냐면, 지금 얘는 전부 다 뭐야? 감소함수죠, 이거. 감소, 감소, 감소 다 감소 아닌가? 그치, 전부 다 감소야. 아, 전부 다 감소인 상태인데 감소의 특징을 조금만 바라보자. 자, 지수함수에서 감소 형태 이렇게 생겼죠.
예.
그치? 그 다음에 또 다른 감소 한번 보여줄게. 너무 이렇게 줄어요. 이렇게 쓸게. 자, 그러면 또 다른 감소 형태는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도 생길 수 있죠.
예.
그치? 그러면은 얘가 만약에 로그, 잘 보세요. 얘가 로그 AX야. 그 다음에 노란 색깔이 로그 BX야. 자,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A와 B 중에서 누가 더 무거워요? B가 무겁다 그랬죠?
네.
오른쪽으로 밑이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오른쪽으로 갈수록 가라앉는다 그랬잖아.
네.
그치? 괜찮아 여기까지? 그럼 얘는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냐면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다. 하나만 더 할게. 얘는 지금 로그 CX라고 해보자. 됐죠 여기까지 얘들아?
예.
자, 그러면은 y는 x를 그렸어요. 이 y는 x 그렸죠?
네.
밑이 무거울수록 지금 어때? 지금 얘들아 봐봐. 밑이 무거울수록 y는 x에서 원점에 더 가깝죠?
네.
원점에 가까운 거 뭐야? 노란 색깔이 제일 원점에 가깝잖아.
네.
이게 포인트야 이 문제. 알겠죠? 밑이 무거울수록 원점에 가깝게 됩니다. y는 x와 만났을 때. 괜찮아 얘들아 여기까지?
예.
<clears throat> 그러면은 자 봐보세요. 요 문제 보면은 지금 얘가 지수함수지. 그치? 지수함수의 역함수가 뭐가 돼 얘들아? 로그함수가 되죠. 그 로그함수가 되면서 그림이 y는 x는 교점이 돼야 되죠. 이게 되게 중요하다 얘들아. 원함수와 역함수는 어디서 만나요? y는 x 선상에서 만나죠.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림 자체가 이렇게 돼요. 얘를 지나면서 그림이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괜찮아 얘들아? 그럼 얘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y는 로그 cx가 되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a, b, c 비교가 가능해져요. 우리가. 맞지? 자, 지금 세 개 다 뭐야? 로그 함수가 됐죠. 세 개 다.
예.
세 개 다 로그 함수가 됐잖아. 얘들아 이해돼? 지금 하는 거. 아, 지금 내가 0,1을 잡았네. 1,0이 잡혀야 되는데. 헉? 지금 제가 너무 잘못했습니다, 여러분. 아, 바본가? 얘들아 1,0이 잡혀야 돼요. 1,0. 알겠지? 이거 지금 지수함수 그리려다가 내가 잘못 그린 거야. 로그가 아니라 지수함수 그리려고 그랬던 거야. 얘가 지금 1,0이 잡히죠, 로그 함수가. 자, 이걸로 다시 봐봐. 어차피 이걸로 문제 안 낼 거니까. 자, 1,0으로 잡았을 때, 자, 지금 얘는 어때? 밑이 무거울수록 밑에 있죠? 이것도 맞아. 그러니까 A가 제일 무거운 거야. A가 제일 무거운 거야, A가. 알겠죠? 그 다음이 B, 그 다음 C야.
네, 그러면,
괜찮아 얘들아 여기까지? A가 제일 무겁고 그 다음 B 그 다음 C야. A가 제일 무겁고 그 다음 B 그 다음 C. 됐죠? 자, 그러면은 얘는 지금 어떻게 되겠어? A가 제일 무거운다라는 거는 뭐야? A가 제일 크다는 거죠. 그래서 A 그 다음에 B 그 다음 C. 이게 답이에요.
네. 그러면은 무발수 원점에서 본 거예요?
아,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1,0을 교점으로 갔기 때문에 가벼울수록 원점에서 가까운 거죠. 그렇지? 무거울수록 원점에서 멀고. 얘는 0,1을 지나기 때문에 무거울수록 원점에 가까워져.
네.
이렇게 지금 보는 거야. 지수함수는. 괜찮아 얘들아? 아, 잘못 얘기했네. 자, 다시 얘만 좀 다시 수정할게요. 자, 얘를 A의 X승이라고 하고 얘를 B의 X승이라고 하고 노란 색깔을 C의 X승이라고 할게요. 이게 지수함수 그린 거야. 0,1을 지나는 거라서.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보면은 <clears throat> 자, 어떻게 된다고요, 여러분들? 얘가 C가 제일 뭐가 돼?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얘는 지금 로그 함수가 아니라 지수함수여가지고, 자, C의 입장에서 봐봐. 4분의 1의 X승. 그 다음에 얘는 3분의 1의 X승. 얘는 지금 2분의 1의 X승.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 똑같은 X를 넣었을 때 4분의 1이 제일 작아야 되죠. 괜찮아 얘들아? 똑같은 X를 넣었을 때. 자, 오른쪽에서 보면 X에다 1을 넣었어. 1을 넣었을 때 노란 색깔이 제일 노란 색깔이 제일 작잖아. 괜찮죠? 얘들아 여기까지. 노란 색깔이 제일 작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무거울수록 지금 어떻게 돼? 원점에서 멀어지죠. 밑이 클수록. 얘들아 이해돼요?
네.
지금 하는 게. 그래서 로그 함수는 얘들아 그거야. 로그 함수는 말 그대로 숫자가 클수록 작아지는데 지수 함수는 좀 약간 반대죠. 감소함수 입장에서. 괜찮아? 얘들아? 자, 다시 로그 함수는 얘들아 밑이 클수록 무거운 게 맞아. 그러니까 A가 만약에 <coughs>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이 있다면 A가 2분의 1, B가 3분의 1, C가 4분의 1이 되는 게 맞다고.
예.
알겠죠? 무거울수록 저렇게 되는 게 맞아. 근데 지수함수에서는 지금 좀 반대 현상이 일어나고 있죠. 자, 이제 요거를 이제 맞추는 게임이야. 자, 이제 합니다. 0,1이랑 1,0이 있어요.
예.
자, 갑니다.
자, 이게 y는 ax승. 그 다음에 얘가 y는 bx승. 그 다음에 얘가 y는 cx승. 그 다음에 얘가 y는 dx승. 자, 시작하세요. 자, A, B, C, D의 대소를 비교해주고요. 자, A, B, C, D의 대소를 비교해주세요. 이게 첫 번째 문제예요. 즉시 귀가입니다. 이거는 문제 맞추면. 저쪽으로 즉시 귀가. 집이 아니라 저쪽이야.
쌤 기회 한 번이에요?
네?
기회 한 번이에요?
아, 지금 시간이 이제 12시거든요. 이제부터 카운트예요. 한 명씩 보낼게요. 자, 첫 번째 문제 맞추면 한 명 갑니다.
한, 한 명밖에 못 가요?
하나, 둘, 셋. 아, 다 맞추면 동시에 갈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6명이네요. 총 최대 6개, 최소 6개의 문제를 내겠군요, 제가.
한 명이 맞추는데 실패하면 문제가 바뀌어요?
그렇죠. 한 명도 틀리면, 못 맞추면, 한 명이라도 틀리면 다음 문제 넘어갑니다.
한 명이라도 틀리면 문제가 바뀌어요?
근데 다음 문제 넘어가도 제가 문제 해설을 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더 걸려요. 뭐 이제 5-3 설명해주고 5-3 변형 문제를 내겠죠.
아, 예제가 너무 많네.
그래서 예제가 <laughs> 넘어가요. 한 명이라도 틀리면. 자, 됐어요?
아니요, 아직이요.
도윤이는? 했어요?
네. 쌤, C랑 D는 로 C, CX, CX, X승과 DX승은 로그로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바본가 진짜 왜 이러죠, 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죄송합니다, 진짜 자꾸. 로그 dx예요. 얘가 로그 cx예요. 자, 이렇게. 얘들아, 힌트 하나만 주자면 이렇게 둘을 다 바라보면 너무 헷갈려요. 알겠죠? 한쪽으로 만들어주세요. 지수함수가 되면 지수함수, 로그함수면 로그함수 한쪽으로 만들어주세요.
자, 답 나온 사람. 자, 10초 셀게요.
예?
10.
타임 어택이에요?
네, 그럼요. 9. 답 나왔어, 성은이? 8. 서진이는? 나왔어? 5. 서진이, 자, 9 얘기해보세요.
아니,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네? 아, 왜요? 선생님 얘기해보세요. ABCD 대소.
왜 틀리면 어떡해요?
어?
틀리면 어떡해요?
틀리면 틀리는 거지 뭐. 뭐 틀리는 거 우리가 언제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틀리면 틀리는 거야. 뭐예요? 대소 비교 얘기해서요.
아, 잠시만요.
좀 못 간 거 같은데?
아니요.
아니에요? 홍서는?
저요? 모르겠어요. 하긴 했는데.
강윤이는요?
아, 아닌 것 같은데.
대소 비교해서 A, B, C, D 이렇게 적을게요. 1번, 2번, 3번, 4번. 누가 제일 커요? 3번. 얘가 1등. 그 다음에
D?
D.
D가 2등.
3등이 B.
4등.
4등이 B.
이렇게. 나 이거 답 한 명 나온 거야 지금?
그래서 저 A, B 반대로.
A, B 반대로 얘가 4등, 3등. 이렇게.
저는 아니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laughs> 뭘 전원이 왜 나와 지금?
쌤, 저도 답 네, 나왔어요.
뭔데요?
4, 3, 2, 1.
4, 3, 2 이거 찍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갈게요 이제 얘들아.
아, 네, 잠시만요.
<laughs> 뭘 잠시만요. 왜요?
저는,
네.
C가 1, D가 2, B가 3, A가 4요.
B가 3. 또 여기 있네.
어, 똑같네.
그쵸?
쌤, 저도요.
아, 찍지 말라고.
아니에요.
아, 뭘 자꾸 찍어 얘들아. 뭔데? 몇 번 하고 싶은데요?
1번이요.
1번이요? 안 돼요. 지금 찍었어 지금 선생님이.
아니에요.
찍었죠? 도윤이는요?
저요? 저도 1번으로 하겠습니다.
아, 다 1번 나왔어요? 자, 오케이. 1번에 4개 한번 걸어볼게요.
아니면
어? 자, 한번 해볼게요 이제. 자, 보세요. 자, 얘 보면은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자, 어쨌든 로그 함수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 밑이 무거울수록 뭐다 얘들아? 가라앉는다. 그래서 밑이 무거울수록 가라앉는다 그랬죠. 그래서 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지 않을까? 지금 초록 색깔 보면은 초록 색깔의 교점이 y는 x와 여기서 만나죠.
괜찮아 얘들아?
예.
자, 잘 생각해봐봐. 여기 지금 y는 x와 만나는 요 점 있죠?
네.
요 점이랑 여기 주황 색깔 잠깐 볼래? 여기 점이랑 여기 주황 색깔 점 보면은 여기서 지금 교차가 되면서 원점에서 멀어질수록 무겁다는 거 알 수 있죠? 괜찮아 얘들아? 원점에서 멀어질수록 무겁죠? 그지? 그러면은 초록 색깔은 지금 여기 있죠?
쌤, 저 2번으로 할래요.
맞아요 여기까지? 저기 여기 있잖아. 얘가 지금 제일 원점에서 제일 머니까 얘가 1번이죠. 초록 색깔이 그 다음 원점에서 머니까 얘가 2번이죠. 그렇지. 그 다음에 얘가 3번이네.
아이씨.
그렇지. 그리고 나서 저 주황 색깔이 뭐가 돼? 4번이죠.
그럼 아무도 맞은 사람이 없는 거네요.
즉 주황 색깔이 제일 뭐라는 거야 얘들아? 가볍다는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C가 제일 무거워요. 그 다음에 B가 그 다음 무겁네요. 그지? 그 다음에 A가 세 번째로 무거워요.
전멸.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가? 얘들아 이제 저 D가 제일 가볍죠.
전멸이네요.
얘들아 무슨 말인지 이해돼? 지금 요거 두 개를 비교해보면 알잖아. 1번, 4번만 비교해봐. 1번, 4번 비교했을 때 지금 아 무거울수록 원점에서 멀구나. 여기 추론할 수 있죠. 로그함수 기준으로 해서 밑이 클수록 가라앉으니까. 그치? 그래서 아 1번이 제일 멀고 그 다음 2번, 그 다음 3번, 그 다음 4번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그치? 어차피 원함수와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는 여기서 만날 거잖아 어차피. 얘들아 그쵸? 근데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여기까지. 자 그러면 다음 문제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주황이래요.
쌤, 다 같이 틀렸으니까 그냥 가면 안 돼요?
<laughs> 다 같이 틀렸으니까 다 같이 해야죠.
저 다음에 학원 가야 돼서 빨리 시험 보러 가야 돼요.
<laughs> 아 그래요?
네.
그럼 이번에 이거 마지막.
아니, 저,
자 이거 볼게요. 5-3번. Y는 3의 x승의 그래프와 일치할 수 있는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빨리 얘기하세요. 몇 번이야? 밑이 같아야 되죠. 밑이 같아야 되는 거 알겠어 얘들아?
네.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에서 같아져야 되죠. 자 1번 아 기역 봐봐. 이거 밑이 얼마예요 서진이? 서진이한테만 질문할게요.
왜요?
기역 밑이 얼마예요?
2분의 3.
2분의 3이요?
3, 3.
3이죠?
네.
얘는 2분의 1 곱하기 3의 x승이지 얘들아.
예.
맞아. 그럼 밑이 얼마야? 3이 되죠. 그럼 밑이 3이니까 뭐가 되는 거야 이거? 3의 x승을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에서 만들 수 있죠. 여기 2분의 1 만들 수 있는 거 알아요? 어떻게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바뀌는 거 알죠, 여러분들?
예.
2분의 1이 지수로 올라갈 수 있어요, 저기. 그래서 2분의 1과 여기 3이 바뀔 수 있어서 여기 2분의 1이 되는 거죠. 됐어요, 상환이? 처음 봐요? 이렇게 될 수 있는 거 알죠?
예.
그래서 평행 이동이 될 수 있는 거야, 3의 x승을. 자, 얘는 밑이 얼마예요?
9,
2x. 아, 2, 3, 9, 9, 9, 9.
아, 9죠, 9. 비둘기예요? 9잖아, 밑이.
네.
이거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돼요,
밑이 9니까.
네.
그치? 평행이동, 대칭이동으로 안 돼요. 자, 얘는 지금 어떻게 돼요? 디귿은 밑이 3이니까 돼요, 안 돼요?
3, 돼요,
되죠?
돼요.
얘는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아, 그건 될 것 같은데요?
왜요?
저거 x 제곱이고, 아, 밑은 9, 3의 제곱이니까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그러면 안 되는 이유, 안 되긴 해. 그러니까 될 것 같이 보이잖아. 왜냐면 y는 로그 3의 x, 이게 2, 2 앞 2분의 1 나가면 약분되니까.
아, 안 돼요.
근데 왜 안 돼요?
왜냐하면 밑이 애초에 9니까요.
아니야. 아니야. 얘가 절대값이잖아.
아.
아까 얘기하지 않았어, 얘들아? x제곱에서 2가 앞으로 나가면 얘가 절대값이 되죠. 그러니까 양쪽을 다 그려야 돼, 얘는. 그치? 얘는 양쪽을 다 그려야 되기 때문에 이거 하나 갖다가 평행이동이랑 대칭이동으로 해서 얘를 못 만들지. 그치? 그래서 리을은 안 되는 거야.
네,
얘들아, 이해됐어요? 지금 하는 얘기가?
넹.
자, 오케이. 자, 우리가 예제 몇 가지 있어요, 지금?